오늘은 색깔 바꾸는 리습을 간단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객체를 선택하고요. 이렇게 색깔을 바꾸는 간단한 리습인데요. 그러면 메모장을 열어서 직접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리습은 규칙이 있는데요. 모든 내용을 가로 안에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으로 쓰는 함수는 define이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Define이라는 함수는 정의를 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부터 짤 그 내용들을 정의를 해주는 거죠. command 창에 우리가 cc라는 명령어를 쳤을 때 이런 것을 정의해 주는 거죠. 명령어 다음에는 괄호를 열어주고 닫아주세요. 그래서 이 괄호는 뭐냐면 define 함수에 대한 시작점이고요. 이 괄호는 define 함수에 대한 끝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에다가 우리가 방금 실행을 했던 색깔 바꾸는 그런 리습에 대한 내용을 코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는 ssget이라는 그 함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뭐냐면 사용자로 하여금 객체를 선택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은 어떻게 실행이 되는지 일단 이거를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Cc. 확장자가 lsp로 저장을 하면 되겠습니다. 저장을 하고요. 캐드로 돌아가서 ap 어플리케이션을 로드를 하고 닫아주고 cc라는 명령어로 쳤을 때 객체를 선택하라고 나오죠. 잘 코딩이 됐는데요. 근데 우리가 이런 선택 세트를 활용을 하려면 변수명에 집어넣고 활용하는 게 편해요. 그래서 변수를 어떻게 설정을 할 거냐면은 변수를 설정할 때는 setq라는 함수를 써요. 그래서 이거를 setq라는 함수를 쓰는데요. 그 다음에는 변수명을 자기가 정해서 적어주시면 돼요. 저는 ob라고 변수명을 적어줄게요. 이거를 이 ssget을 ob라는 객체에 넣어주게 하는 그런 함수가 바로 setq라는 함수예요. 그래서 이렇게 코딩을 하게 되면 선택한 객체를 ob라는 그 변수의 저장 공간에 넣어라 이런 뜻이거든요. 자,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 다음을 코딩하기 전에 캐드로 돌아가서 우리가 그 캐드에서 색깔을 바꿀 때는 어떻게 바꾸죠? 명령어 chprop 명령을 주고요. 그 다음에 객체를 선택해요. 순서를 잘 기억해 보세요. 객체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C 옵션을 주죠. 그 다음에 색깔을 입력하게 되고 5번으로 해볼까요? 색깔을 입력하고 그 다음에 다시 엔터를 치게 되죠. 그러면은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 이와 같은 순서로 만들어주면 되거든요. 다시 메모장으로 와서 command 창에서 chprop, 명령어는 큰 따옴표 안에 넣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뭐죠? 객체를 선택하라고 나와있죠. 근데 우리가 이미 ssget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객체를 선택한 거를 ob라는 그 변수명에 저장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ob라고 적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객체를 선택하고 엔터를 치죠. 리습에서의 엔터는 큰 따옴표 두 개를 적어주시면 이것이 엔터가 되겠어요. 그 다음에 C 옵션을 선택했죠. 옵션은 역시 큰 따옴표 안에 적어주시면 돼요. C 옵션을 선택했고 그 다음에는 색깔을 5번으로 했죠. 5번. 그 다음에 엔터를 한 번 더 해줬습니다. 그래서 괄호를 닫아주셔야 돼요. 괄호를 여기서 열었고 여기서 닫아주었습니다. 항상 이런 규칙을 맞춰서 코딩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저장을 해볼게요. 저장을 하고 캐드로 들어와서 이게 지금 파란색이니까 by layer로 바꿔보고 다시 AP CC를 클릭, 로드를 시키고 객체를 선택하고 CC를 했을 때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